I'm just singing 'cause it's over.
응답하라 1994에서 짤막한 특별 출연이었지만 임팩트를 남겼던 응사 애정이 배우 윤서가 KBS의 추석 파일럿 혼자 왔어요에 출연한다고 하네요. 그 유명한 단언컨대 메탈은 대사의 베가 아이언 광고 이병헌의 품에 안겼던 여자, TVN 시라노 연애 조작단에서 샤이티 태민의 첫사랑으로 등장하기도 했지만 그러나 아직은 많이 생소한 윤서입니다. 그런 배우 윤서에 대해 알아보는 자리 한번 마련할게요. 1. 응사 애정이로 인상 남긴 배우 윤서 누구? 배우 윤서는 1993년 1월 4일에 출생한 배우로 본명은 조윤서입니다. 서남고등학교 뮤지컬 학과를 나와 동국대학교 연극학부에 재학 중이라고 해요. 고등학교 때 뮤지컬을 전공한 걸 보니 노래 실력이 상당할 것이라는 짐작이 드는데요. 언제 윤서의 노래를 한번 들어볼 기회가 있으면 좋겠네요. 윤서와 동갑인 1993년 생 스타에 누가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우선 최근 가장 잘나가는 스타이자 예수중심교회 홍보 트위터로 논란의 중심에 선 박보검이 있네요. 또 아이유, 유승호, 응답하라 시리즈 동문 정은지, 다솜, 배우 서강준, 힙합 퍼 BY, 송민호 등이 1993년 생스타 대열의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 연기 꿈나무 윤서의 작품 활동. 윤서는 2012년 가족의 탄생에서 주인공의 어린 시절 역으로 데뷔했습니다. 그 후 연애조작단 시라노에 이어 응사 특별 출연, 장안의 화제였던 주말 드라마 왔다 장보리에 출연하기도 했죠. 그리고 2014년 MBN의 천국의 눈물에서 드디어 주연 대열에 오르게 됩니다. 모함과 계략과 독설을 일삼는 악역을 훌륭하게 소화해냈죠. 그 후 오늘부터 사랑해, 미스터리 신입생 딴따라, MBC의 행복을 주는 사람에 쉼없이 달려왔는데요. 중간에 혈관질환으로 건강이 악화되어 하차하고 많은 안타까운 일을 겪게 됩니다. 윤서가 맡았던 역할을 배우 이규정이 바톤을 이어받아 계속하는 일이 있었죠. 또 2017년에 개봉한 김혜자, 송재호, 온주완 주연의 휴먼 드라마 길로 영화에도 데뷔했답니다. 3. 응답하라 1994 애정이. 그리고 윤서는 응답하라 1994의 애정이었습니다. 지난 2013년 12월 21일 방영된 TVN 응답하라 1994 18화에서는 첫사랑 애정이를 잊지 못하는 해태의 모습이 그려졌는데요. 당시 방송에서 도희의 말에 해태는 자신이 애정이를 잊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고, 이후 해태는 동창찾기 사이트에서 애정이에게 쪽지도 보내고 동창회에까지 나가 애정이 전화번호를 알게 되죠. 동창회에서도 애정이를 못 만난 해태는 술집 밖으로 나와 애정이에게 전화를 걸었고 그때 뒤에서 벨소리가 울렸는데요.
바로 동창회에 온 애정이가 해태 바로 뒤에 있었던 것이다. 그리고 해태와 애정 이는 성나정 결혼식에 나란히 등장해 연인으로 발전했음을 알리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배우 애정이가 윤서였습니다. 사배우 이병헌과 함께 베가 아이언 광고 모델 또한 윤서는 배우 이병헌과 함께 찍은 베가 아이언 단언컨대 CF로 주목을 받은 배우이기도 합니다. 연인 설정으로 다투며 대화하는 장면까지 찍었는데 편집돼서 공개가 되지 않았지만 편집본만으로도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던 광고였습니다. 윤서는 이 광고의 인기로 개그맨 김준현과 함께 베가 아이언 광고를 패러디한 왕뚜껑 CF를 찍어 눈길을 끌기도 했는데요. 김준현에게 안기는 장면에서는 숨막혀 죽을 뻔했다는 우스갯소리까지 있었답니다. 헤이즈 X 서태지 너와 함께 한 시간 속에서 뮤비 출연 2017년 서태지 데뷔 25주년을 기념해서 후배들이 부른 리메이크 앨범 타임 트래블러는 단연 화제였죠. 이 앨범의 7번째 곡인 너와 함께 한 시간 속에서입니다. 윤서는 음원 깡패 헤이즈가 리메이크한 너와 함께 한 시간 속에서 뮤직비디오에서 피아니스트 여주인공 역을 맡아서 인상적인 연기를 펼쳤습니다. 헤이즈 버전의 멋진 편곡과 사랑에 설레는 첫 시작과 끝을 표현하는 윤서의 섬세한 연기가 애틋한 뮤직비디오죠. 6배우 윤서가 출연하는 파일럿 프로그램 혼자 왔어요 어떤 쇼. 윤서는 드라마 행복을 주는 사람에서 건강상의 문제로 하차한 후에 이번에 추석 파일럿으로 방송되는 혼자 왔어요 썸으로 다시 방송에 돌아왔습니다. 윤서로서는 첫 예능 도전이라고 하네요. 혼자 왔어요는 주제가 있는 여행을 다녀온 출연자들이 MC들과 다시 여행기를 보며 각자가 여행지에서 느낀 입장 차이를 이야기하는 여행 관찰 프로그램이라고 소개되어 있는데요. 혼자 떠난 여행지에서 우연히 만난 낯선 청춘 남녀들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다고 해요. 윤서의 나이 등을 볼 때 상당히 풋풋한 그림이 그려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MC 가한고은, 성시경, 민경훈, 소유로 왠지 멋진 케미를 기대하게 되는 구성이네요. 녹화장에서 해체한 시스타에서 홀로서기 중인 소유가 상당한 재치와 입담을 발휘하며 합격점을 받았다는 후문입니다. 이번 방송에서 윤서가 여행하는 곳은 일본의 오키나와입니다. 그곳에서 어떤 일이 펼쳐질지 파일럿에서 알찬 재미를 보여주어 정규로 편성이 된다면 좋겠습니다. 관련글 덕이 김현주 아역, 소문난 칠공주 이승기 상대역, 박수진, 엄지원, 박탐희 등 하미모 멤버, 디헤븐으로 가수 데뷔도, 음악 PD 겸 작곡가 이하이와 결혼, 배우 신지수 궁금증 7미스 춘향선, 전남편 소지섭 절친 위승철과 이혼 이유, 아들 하나 엄마 장신영 하트 가시꽃 배우, 강경준 나이, 인스타그램, 동상이몽 시즌2 컨셉 논란 등 궁금증 7 배용준 전 여친 비디오스타 이사강 가을동화 주인공은 송혜교 아닌 원래 나, 수지, 김아중, 윤은혜, 한예슬 등등 다른 배우가 거절한 작품으로 대박난 여주인공 5배우 윤서 좋아하신다면 아래 공간 버튼 클릭 부탁드려요.